여러분, 제 지인 중에 한 분이 며칠 전 좁은 골목길을 빠져나오다가 자동차를 벽에 긁었습니다. 하여 정비공장에 갔더니 견적이 이백만 원 정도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과연 여러분이시라면 이러한 상황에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몇 날 며칠을 아이고 아까워라 그 돈이면 이라고 생각을 하시며 끙끙 앓으실 거예요. 아니 어쩌면 이것으로 인해 부부싸움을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그런 것도 제대로 못 다니면서 무슨 운전을 한다고 그래 라고 말하면서 말이죠. 하지만 여러분, 분명 누구는 이러한 상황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액땜이야, 아마 이 사고가 없었으면 며칠 후에, 아니 몇 달 후에 큰 사고가 있었을지도 몰라. 아니 어쩌면 크게 다쳤을 수도 있겠지. 조심하라는 하늘의 경고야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좋은 방향으로 바라보려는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과연 누가 더 현명한 사람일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분명 세상은 여러분이 바라보시는 그 방향에 따라 파란 희망의 색으로 보일 수도 있으며 또한 잿빛 절망의 색으로 보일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 연구실 앞에 작은 초밥집이 하나 있습니다. 네, 지금껏 저 가게에 세를 들어와서 망해나가지 않은 이가 없었으나 저 사장님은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 배달을 하기 시작을 하였고 지금은 점심 식사 시간이면 배달을 하려는 오토바이가 줄을 서 있을 정도로 호황을 누리고 있다는 거예요. 네, 누구는 체념하고 머리를 숙이고 있을 때 이 사장님은 새로운 방법을 찾아 변화를 가지고 희망을 얻으려고 했기에 남들보다 더 빨리 배달업을 시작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네, 하여 지금은 아주 호황을 누리고 있죠. 맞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누구에게나 다 공평하게 변화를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누구는 이 변화에 적응을 하려고 하고 누구는 이 변화에 체념을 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첫 번째로 여러분, 부정적인 생각은 버리셔야 합니다. 여러분, 미국의 한 대학의 연구팀의 심리연구에 의하면 가난한 사람들의 경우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이 늘 남을 비판하고 또한 스스로에게 체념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들에게는 아무리 좋은 이야기를 해주고 아무리 많은 도움을 주어도 이를 단지 잘난 놈이 자기 자랑을 하는 것으로밖에 여기지 않으며 그들의 말들이 적용이 되지 않는 소수의 사람들의 경우를 들어서 이를 비판하고 험담하는 그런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내가 성공하려는, 내가 번영하려는, 내가 행복하려는 그런 의지가 있어야 내 가족들이 또 내 후손들이 이를 보고 배우는 것이며 이들이 이를 습관으로 만들어 이들이 번영을 하고 또 남들에게 존경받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네, 여러분, 우리는 가난의 대물림이라는 소리를 참 많이 합니다. 물론 이 문장들을 말할 때마다 항상 단골처럼 등장하는 단어가 바로 금수저, 흙수저라는 단어이죠. 하지만 여러분, 올바른 습관을 가진 사람들은 절대 이러한 단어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네, 그들은 이 가난을 이기고 자수성가를 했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 조상님들은 부자가 삼 대 가는 경우가 없다고 하셨고 세상은 다 자기 하기 나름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꼭 아셔야 합니다. 지금 부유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거의 대부분은 다 자수성가를 한 사람들이며 또한 이들은 항상 그들보다 먼저 그러한 삶을 살아갔던 사람들에게서 뭔가를 배우려고 한 사람들이며 자신이 처한 그 상황에 굴하지 않고 이를 변화시키고 발전시키려고 노력을 했던 그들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네, 그들은 분명 자신에게 보약이 되는 것과 독약이 되는 것을 구분할 줄 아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 세상을 부정적으로 보지 마세요. 여러분이 지금 행복하고 즐거운 삶을 살아가시는 것도 분명 여러분의 습관이 그렇게 만든 것이며 여러분이 지금 불행하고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가시는 것도 분명 여러분의 선택과 습관이 그렇게 만든 것입니다. 네, 이제부터는 늘 세상을 긍정적으로 좋게 바라보시려고 노력을 하십시오. 틀림없이 여러분의 삶이 변해가시는 것 여러분이 제일 먼저 느끼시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계획 없는 생활을 청산하세요. 여러분, 작은 건물을 하나 짓기 위해서도 설계도면이라는 것이 있어야 하는 것이며 며칠 여행을 가더라도 계획이라는 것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과연 여러분은 여러분에 대한 삶의 계획을 어떻게 가지고 계시나요? 혹시 이번 달에는 어떻게 해야겠다, 올해는 어떻게 해야겠다, 또한 퇴직 후에는 어떠한 방식으로 어떻게 살아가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가를 묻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자들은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아침에 그들의 하루의 스케줄을 정리합니다. 그리고 저녁에 이를 반성하고 수정할 부분을 고치고 또 다시 내일을 시작합니다. 네, 일전에 방송이 되었던 한 유명한 자동차 회사의 유명한 영업사원의 경우 매일 아침 오늘 방문할 고객들의 리스트를 작성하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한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하지만 대부분의 영업사원들은 출근을 해서 할 일이 없어 오전을 멍하니 다 보내버리죠. 네, 물론 여러분의 인생 역시도 그러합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계획을 세우시고 그 계획대로 움직이시고 행동을 하세요. 네, 하나하나 차근차근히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공 습관이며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주어진 삶을 가치 있고 보람있고 행복하게 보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세 번째로 자신을 끊임없이 계속 교육하십시오. 여러분, 여러분은 과연 얼마나 많은 책을 읽으시나요? 그럼 얼마나 유명 강사들의 강연을 들으시나요? 그럼 지금 배우고 계시는 것은 무엇인가요? 아마 앞서의 질문들에 답을 하시는 분들 그리 많지 않으실 것입니다. 여러분, 요리를 잘 하시려면 수도 없이 요리를 해보아야 하는 거예요. 물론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책을 보고 또 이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되겠죠. 네, 이는 다른 모든 것들 역시 다 그러합니다. 네, 삶 역시 그러하며 성공도 행복도 부도 모두가 다 그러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방법으로 했던 그 사람들의 행동을 흉내내고 따라하는 것이 제일이라는 것이죠.
물론 그들은 다른 길에서 수도 없는 실패를 겪었으며 이를 통해 명확한 그들만의 길을 찾은 분들이기에 그들에게서 배워야 하는 거예요. 네, 이는 과거와 같이 책으로 강연으로 현장을 찾아 직접 돌아다니지 않더라도 요즘은 인터넷으로 유튜브로 얼마든지 가능한 일이죠. 네, 충분히 들을 수도 있고 배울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늘 하루에 한 시간 정도는 유명 강사의 진실된 강의를 통해 여러분을 교육하시도록 노력을 하십시오. 네, 분명 이러한 여러분이 번영도 얻을 수 있으며 행복도 성공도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꼭 명심하십시오. 가만히 앉아서 난 왜 이렇게 운이 없지? 나에게는 왜 운이 오지 않을까라고 말하는 사람같이 어리석고 바보 같은 사람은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네 번째로 여러분 아집은 꼭 버리셔야 합니다. 여러분 분명 세상에는 대우를 받는 사람이 있으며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다. 네, 분명 운이 좋은 사람이 있으며 지독하게 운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한 행복을 누리는 사람도 있으며 불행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네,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자존감과 자신감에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하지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자존감이 있는 사람과 아집이 강한 사람을 구분을 잘 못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이는 정반대의 말입니다. 네, 자존감이 강한 사람은 늘 상식과 보편을 따르지만 아집이 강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의견은 다 무시를 하고 늘 자신의 주장만 옳다고 말하는 사람이에요. 네, 하여 자존감이 강한 사람은 늘 타인에게 대우를 받지만 아집이 강한 사람은 늘 타인에게 배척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아집이라는 것은 자신을 망하게 하며 집안을 망하게 하며 가족들을 불행하게 만드는 정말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네, 혹시 나에게 아집은 없는지 늘 생각하시는 여러분이 되십시오. 여러분, 한마디로 답답한 사람이 되지 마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은 가난을 벗어나지 못할 사람, 또 가난해질 사람은 반드시 가지고 있다는 어리석음에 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누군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가난이 죄냐고 말이죠. 네, 물론 가난은 죄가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가난을 벗어나려고 노력하지 않는 것은 분명 죄입니다. 네, 그러한 행동들은 그 사람의 가족들을 불행하게 만들고 그 사람의 자녀들의 미래를 불행하게 만드는 행동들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